녹화 시작! 새 컨텐츠를 준비해왔습니다. 로망 스쿼드. 평소 최애 선수 두 명과 그 외 좋아하는 선수 몇 명을 말해주면 최대한 그 선수들을 적극 활용해서 팀덱도 잘 챙길 수 있게 스쿼드를 짜보는 그런 컨텐츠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예를 들어 놓은 건 저는 일 지망에 이정후, 이 지망에 이종범 놓고 그 외 좋아하는 선수 최대 다섯 명 중에 그냥 세 명만 적었어요. 정수빈, 양현종, 안치홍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 선수들을 적극 활용해서 쓸 수 있는 팀이 뭐가 있는가 시청자들과 의견을 좀 나눠서 거기서 제일 괜찮은 의견을 하나 골라가지고 그걸로 스쿼드를 짜보는 거. 첫 번째 신청자는 동미니카님이신데 일 지망의 김광현, 이 지망의 로맥, 나머지는 오승환, 이정후, 이대호, 추신수, 이승엽. 물론 이 다섯 명을 모두 스쿼드에 안 넣어줘도 된다고는 했는데 최대한 넣는 걸로 한번 보려고 해요. 일 지망, 이 지망 선수인 김광현이랑 로맥을 적극 활용하려면 확실히 에스케이 십팔이나 십구 에스케이를 메인 덱으로 놓고 서브에다가 오승환, 이정후, 이대호, 추신수, 이승엽 같은 선수를 쓸 수 있는, 골고루 쓸 수 있는 국대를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면 채팅창에다가 편하게 써주세요. 개인적으로 에스케이를 쓸 거면, 메인에다가 쓸 거면 김광현 제일 좋은 건 뭐 국대도 있긴 하지만 굳이 국대를 쓸 필요 없죠. 로맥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십구 시즌이 거의 최강인데 십팔 시즌도 꽤 괜찮긴 해요. 십팔 로맥이 구십팔, 팔육팔오, 십구 로맥은 구십칠에 팔팔팔이. 뭐 멘탈이 조금 낮긴 한데 로맥은 십구 시즌만 써도 충분히 좋습니다. 내가 왜 로맥이 이게 좋은데 십구를 고민하냐면 에스케이가 메인으로 들어가는 덱을 쓰려면 십팔 시즌보단 십구 시즌이 투수진이 훨씬 좋아요. 거기다가 지금 좋아하는 선수들 다섯 명이 다 야수들이잖아요. 십구 시즌 에스케이에서 야수들이 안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 선수들이 충분히 메꿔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렇지 그렇지. 십구에 국대 올이 제일, 어, 올 국대가 제일 낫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국대에서 오승환이 십삼 시즌이 좋은 게 있고 공팔 시즌도 괜찮고 이십일 시즌도 괜찮은 편이고, 근데 서브덱은 확실히 이 기본 오버롤이 좀 높은 걸 써야 되기 때문에 공팔이랑 십삼이 이대호 오승환이 같이 있다. 이대호가 국대를 한번 보자. 십삼 시즌이 있네요. 근데 이거는 일단 일 루수야. 로맥 일 루 써야 될 거 아니야. 이대호를 살리려면 공구는 삼 루로 쓸 수 있는데 파워 칠십사. 이건 이대호 아니잖아. 그지? 공팔인데 또 오승환은 공팔이 뭐 쓸만해요. 지명타자에다 이대호를 쓰면 되지 않냐? 지명타자에다 이대호를 쓰면 이승엽을 못 살리죠. 이승엽도 뭐가 좋은 거 한번 봅시다. 십삼 시즌은 구십에 구삼팔오, 구이에 팔일칠구, 칠오. 이승엽은 십삼 시즌이 확실히 좋긴 좋네요. 서브덱에 들어가는 거니까 오버롤 높은 거 쓰는 게 좋겠고. 근데 에스케이인데 최정이 왜 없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에 김광현이랑 로맥이 있고 여기에 최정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최정을 주전에다 넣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대호 삼 루수 쓰고 일 루수 로맥 쓰고 지명타자 이승엽 쓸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더 낫지. 최정은 후보로 넣어놔도 되고 뭐 팬심으로나 그냥 이름값으로나 이렇게 좀 넣어놓는 거 형식적으로 좀 넣어놓으면 되는 거고, 이승엽은 십삼 시즌이 좋고, 중요한 건 이정후는 국대가 십구랑 이십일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포지션이 겹치는 추신수가 있기 때문에 쓰려면 십구 시즌만 써야 되거든. 추신수가 또 우익수이기 때문에 어 추신수도 스탯 파워 구십일에 컨택 칠십이, 선구 구십오. 컨택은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딱 보면 추신수는 공구고 이대호는 공팔이고 삼 루 쓰려면 공팔이 최선이고, 이승엽 아까 십삼이 좋았죠? 오승환은 공팔도 있고 이십일도 있고 십삼도 있는데, 일단 오승환은 그러면 이걸로 넣는 걸로 생각하고 십삼으로 잡아놓고 있읍시다. 서브덱 선수들은 확실히 코스트가 높은 선수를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오승환이랑 이승엽만 쓰거나 다 연도가 다 다르잖아요. 이러면 그냥 서브에다가 올 국대를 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동미니카님 생각은 어때요? 일단 서브덱, 서브덱에 올 국대 이 다섯 명 다 활용하는 거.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올 국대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다고 동미니카님도 생각한다고 하고, 그러면 동미니카님은 우승 시즌인 십팔 에스케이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불펜 투수진이 빵빵한 십구 에스케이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투수가 좋은 십구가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옛날 감성으로 메모장에다 한번 짜봅시다. 일 선발은 일단 닥치고 김광현일 거고, 아 공팔 김광현을 국대를 쓴다. 아 이십일 에스케이에다가 추신수랑 로맥 쓰고 이정후를 포기하고 김광현을 공팔 국대를 쓰면서 공팔 이대호, 공팔 오승환, 공팔 이승엽을 쓴다. 나쁘지 않을 수 있네. 근데 이정후 포기하는 건 개인적으로 또 내가 이정후 선수 팬으로서 <laughs> 그건 좀 아니다 싶어요. 자, 일단 십구 시즌 에스케이 선발 김광현, 박종훈 있고 문승원 있고 산체스도 쓸 수 있고 소사도 쓸 수 있는데 일단은 김광현, 박종훈, 문승원 셋 넣어놓고 생각합시다. 나머지는 국대로 채워도 될 것 같아. 뭐 류현진도 있고 봉중근도 꽤 좋고 윤석민, 양현종도 쓸 수 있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선수 없으면 그냥 십구 에스케이 선수들 뭐 소사나 산체스 같은 거 넣고 쓰는 것도 괜찮아요. 류현진, 양현종, 김광현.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선발 이렇게 들어가자. 가격이나 코스트 같은 건 지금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맙시다. 자, 십구 시즌 불펜. 아, 김태훈은 십팔 시즌이 좋은데. 아, 이거 좀 아깝네. 일단 십구 불펜의 대표적인 거 서진용, 하재훈, 김태훈, 박희수도 커리어로 쓸 수 있고, 강지광? 구일 칠이칠삼, 이구종, 정영일 칠이팔공육팔, 박민호. 일단은 서진용, 하재훈, 박희수, 김태훈 넣어놓고 마무리는 처음에 얘기했던 오승환 쓰면 되는 거겠고. 근데 아마 이거 내가 볼 땐 코스트가 터질 것 같거든? 옆구리 투수라며 박민호. 맞아요? 십구 메인 덱에 들어가는 투수 스탯 요 정도면 육 강 칠 강 올라가면 충분히 쓸만하거든. 포심 구종 가치도 괜찮은 편이고. 어, 박민호가 옆구리니까 코스트 조금 미리 대비해서 일단 낮은 걸로 하나 넣어봅시다. 박희수를 롱릴리프에 넣어주고 패전에다가 박민호를 넣어주자. 어, 요게 일단 베스트일 것 같아. 코스트 때문에 막판에 좀 봐야 될 거야. 여기 지금 선발에 워낙 코스트, 고코스트가 많고 불펜에도 고코스트가 꽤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야수들 한번 봅시다. 이정후를 쓰고 싶다고 했으니까 중견수에 이정후는 들어가야겠죠. 에스케이 좌익수 중에 쓸만한 거. 아, 좌익수 고종욱 있네. 아, 근데 이거 수비가 씨 오십구야. 노수광은. 이건 오십팔이고. 어? 정의윤이 그나마 조금 더 낫네. 칠일에 칠칠팔삼, 사사에 칠공칠육, 오팔에 구일육구인데, 와, 이거는 그냥 수비도 조금 안정적이고 파워 컨택도 조금 더 안정적인 정의윤으로 가져갑시다. 우익수는 처음에 얘기했던 추신수. 여기에 키스톤은 없으니까 유격수는 김성현. 뭐 쓸만, 아, 수비 오십구네 이거. 와, 씨. 아니야, 이것도 국대에서 갖다 쓸까봐. 이거 너무 별로 안 좋다. 그지? 일단 이 루수부터. 이 루는 최양 있고 나주환 있는데, 와, 여기도 답이 없네. 키스톤 일단 국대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유격수 수비 조금 좋은 국대로 한번 봅시다. 칠십오 이상? 어, 오지환도 있고 팔십팔에 칠일팔사. 오, 괜찮네. 특별히 도미니카님 좋아하는 선수 누구 있어요? 쓰고 싶은 선수 있으면 편하게 얘기해봐요. 박진만. 와, 박진만은 네, 타격 진짜 답 없을 텐데. 사이에 육오칠사.
사오에 칠이칠삼. 이루도 수비 칠십오 이상으로. 누구? 써보고 싶은 선수. 아, 에스케이 기반이라 박진만도 좋고 정근우도 좋겠네. 김혜성? 갑자기 김혜성이 튀어나온다고? 정근우가 아니고? 오에 와, 주력 구십오에다가 어우, 야, 괜찮다 김혜성. 삼 루는 아까 얘기했던 이대호, 일 루는 아까 얘기했던 로맥, 포수는 십구 에스케이 포수는 이재원이 있긴 한데 이거 진짜 십팔 시즌에 비해 스탯이 너무 안 좋아서 국대 갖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못 쓸 정도는 아니야. 저 정도면 그냥 다 쓸만한 거지 뭐. 홍성흔도 있고 강민호도 있고 박경완, 와, 공공 박경완도 있고. 아, 이건 박경완 쓰려나? 오케이, 박경완. 지명타자 아까 이승엽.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코스트 맞춰가지고 이 스쿼드판에다가 한번 만들어 봅시다.